광고 시간입니다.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. 일본 단기 선교여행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제주항공 멤버십을 가입하지 않은 분들은 조별 모임 후에 꼭 가입하고 가주세요. 여권도 오늘까지 꼭 제출해야 합니다. 좋은 부모 되기 세미나가 다음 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선교센터 시온홀에서 있습니다. 부모님 모두 참석하실 수 있는 집회이니만큼 부모님께서 함께 참석하실 수 있도록 권면해주세요. 이천십사 년도 치유 캠프가 일월 삼일 오후 두 시부터 사일 오후 한 시까지 평화감리교회에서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다음 주 토요일에 알려드릴게요. 다음 주 주제 강의는 그리스도인의 인간관계입니다. 질문이 있는 분들은 질문함에 질문지를 넣어주세요. 오늘의 일본어입니다. 같이 따라해볼까요? 오나마에와 난데스까? 한 번 더 따라해볼게요. 오나마에와 난데스까? 그럼 이상으로 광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사요나라!